안녕하세요. 지입에 대한 모든 궁금증을 해결해드리는 바퀴 달린 지입입니다. 저는 주원통운의 윤지아 팀장이고요. 저는 보통 이제 영상 콘텐츠를 설정할 때 실제로 고객분들한테 들은 얘기라던가 뭐 이런 사례들을 이용해서 콘텐츠를 만들고는 하는데요. 최근에 이제 배송업에 대해서 관심이 많이 늘어나고 그리고 또 문의량도 늘어나고 있는 상황에서 좀 배송업이나 이 관련된 업종에 관해서 좀 공부를 하고 오시는 분들이 종종 생기고 있어요. 가끔이지만 물어보시는 게 뭐 이 3PL물류, 3자물류가 어떤 건지에 대해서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오늘은 이 내용에 대해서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3자물류라는 거는요, 규모가 큰 대기업부터 뭐 유명한 프랜차이즈 브랜드들까지 지금 현재는 거의 대부분 이 3자 물류를 이용하고 있다고 볼 수가 있는데요. 3자 물류가 정확히 뭔지, 그리고 기업들이 도대체 이 3자 물류를 왜 선택하는지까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3PL물류, 3자 물류란 무엇일까요? 일단 이 3자 물류의 사전적인 의미를 보면요, 원청기업, 그러니까 이제 고객사죠. 고객사의 뭐 배송, 보관, 유통 등등 이런 것에서 두 가지 이상의 물류 기능을 제공하면서 이제 종합 물류 서비스를 제공하는 시스템을 말하는 건데요. 그러니까 원청 기업은 이제 제품 생산, 요 생산을 제외하고는 뭐 원자재 수급부터 재고 관리, 배송 등등 물류의 전반적인 분야를 위탁을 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그런 위탁을 받는 게 저희 주원통운과 같은 이런 운수회사들인데요. 현재 이제 3자 물류의 개념은 단순히 물류 아웃소싱을 하는 게 아니라 전문 물류회사와 계약을 통해서 제품이 고객에게 이르는 모든 과정을 전반적으로 다 효율화시킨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사실 이 3PL 물류라는 게 단어가 조금 생소하기도 하고 좀 어렵기도 해서 어떤 건지 아직 모르고 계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조금 간단하게 쉽게 설명을 드리면 이제 생산자와 판매자의 물류를 제3자를 통해서 처리하는 방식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원청기업에서 생산된 물건을 효율성과 전문성을 위해서 이제 아웃소싱을 한다. 그게 바로 3자 물류입니다. 그렇다면 기업들이 3자 물류를 택하는 이유가 뭘까요? 효율성을 위해서 3자 물류를 선택하는 기업들이 대부분인데요. 과연 어떤 효율성이 있길래 3자 물류를 선택하는지 정확히 알아볼게요. 사실 여기에는 아주 현실적이고 명확한 이유들이 있습니다. 바로 이제 3자 물류가 가지고 있는 5가지 장점 때문인데요. 어떤 내용들이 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3PL 물류의 장점 5가지. 일단은 3자 물류의 장점에는 물류 운영 비용이 절감된다는 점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물류 인건비까지 절감이 되고, 그리고 인건비는 절감이 되면서 물류의 전문성은 더 높일 수 있다는 점.
이렇게 세 가지 장점이 있었고, 그리고 이제 당연히 운송비 절감도 포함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원청사 같은 경우에는 뭐 물류나 배송업이 아닌 본연의 제조 업무에 더욱더 집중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비용은 절감하고 에너지는 더 효율화시키겠다, 뭐 이런 의미가 되겠는데요. 원청기업 입장에서는요, 3자 물류를 활용하게 되면 이제 뭐 물류 관리에 쏟아야 되는 에너지나 비용을 확실히 줄일 수가 있고, 또 이제 가장 어렵고 힘든 어떤 인력 관리 또한 맡길 수가 있기 때문에 사실 원청사 입장에서는 3자 물류를 사용하지 않을 이유가 없다고 보시는 게 더 편할 것 같습니다. 사실 배송이라는 키워드에는요, 뭐 상황과 날씨 등등 변수가 굉장히 많습니다. 거기다 플러스 다수의 차주님들을 관리해야 되는 일까지 같이 생기면 시간이나 인력에 많은 것을 투자해야 되는 상황이 발생을 합니다. 이제 이러한 모든 문제들을 위탁을 맡은 운수회사가 처리를 해주기 때문에 이제 원청기업은 전부 3자 물류를 사용할 수밖에 없게 된 거죠. 네, 실제로 여러분들이 실생활에서 사용하고 계시는 배송 서비스들이요, 대부분 3자 물류를 통해서 여러분께 도착을 하고 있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고요. 저희 주원통운 또한 단순히 배송 회사가 아니라 이제 정식 운수사로 물류센터도 보유를 하고 있는 회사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3자 물류에 더 적극적으로 투입이 되어 있는 상황이고, 가장 저희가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되는 부분은요, 이 원청 기업들이 가지고 있던 물류 배송에 대한 고민들을 저희 같은 운수사를 통해서 그 고민들을 해소해 준다는 거, 그 점이 가장 메리트가 크지 않나 싶습니다. 저희 주원통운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다른 업체의 물류를 전반적으로 관리를 해주는 게 이제 저희의 일이고, 또 저희가 그런 저희의 일을 하는 과정에서 원청사들은 본인들에게 더 이익이 되고 효율화를 극대화시켜주기 때문에 어떤 서로 원청사와 운수사가 윈윈할 수 있는 이런 환경이 되고 있다는 게 지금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배송에 관심이 있어서 찾아오시는 고객분들을 만나다 보면요, 배송업에 대해서 진지하게 생각하고 계신, 화물업을 하기로 마음을 먹으신 예비차주님들이 계시는데, 그런 분들은 이제 본인이 앞으로 몸담을 이 업계에 대해서 많은 조사와 공부를 하고 오시는 분들이 가끔 계시다고 했잖아요. 이런 현상 자체가 저는 너무 긍정적인 현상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이제 어떤 내용을 물어보셔도 저희가 모든 부분에 대해서 다 명쾌한 답을 드릴 수 있도록 항상 지금도 연구하고 노력하고 있는 주원통운이니까요. 앞으로도 좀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주원통운 홈페이지를 통해서 문의를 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방문 상담도 열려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날씨도 많이 추워지고 그러면서 그 차량 사고들도 많이 늘어나고 있는데, 일반인 분들도 마찬가지지만 특히 이 배송업 하시는 분들 항상 안전을 최우선으로 해서 일하시면 좋겠고요. 지금 어제 오늘까지도 사고 소식이 정말 많이 들려오는데 다들 다치지 마시고 안전 운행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